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우리에게 새로운 아침을 하나님 주셨는데 우리에게 길을 걷게 해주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게 해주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사무엘이 이제 사울을 영접하고 또 산당에서 삼십 명과 함께 특별한 만찬을 준비했죠. 그 일들이 다 끝난 후에 사무엘의 마음이 아쉬워요. 이 밤을 그냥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을 어디로 이끌었습니까? 이십오 절 보니까요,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붕에 올라갔다. 지붕이란 말 자체도 높은 곳이란 뜻입니다. 어저께 말씀 들으셨죠? 높은 곳에서, 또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라마에서, 또 높은 곳에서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었던 천상에서의 그런 교제를 우리가 어제 살폈습니다. 그런데 또 높은 곳에서 이야기를 이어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집의 형태를 보면 이 층으로 된 그런 집들을 보면 그 아래층에는 가축들이 있는 우리가 있고 또 이제 가사 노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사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침실이 있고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그런데 그 위층에서는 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예배 처소로 사용했던 공간이에요. 예레미야 십구 장 십삼 절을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라 하시니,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여기서 노란색으로 제가 칠해드린 이 부분이 오늘 성경의 이십오 절에 나오는 지붕이란 뜻과 같은 단어입니다. 지붕이란 단어와 같은 단어예요. 집 위에서 그랬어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지붕에서, 그 집 위에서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을 잘 들어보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그 백성들이 그 지붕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일월 성신을 섬기는, 하늘의 만상을 섬기는 우상 숭배를 자행하는 그곳으로 타락하게 되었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너는 그 옹기를 깨뜨리라. 그렇게 한 번 깨지면 다시 회복될 수 없는 옹기처럼 내가 이 백성들을 깨뜨리리라. 이 말씀을 주실 때 이 내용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그런 백성들의 모습. 그 지붕 위에서, 왕들의 집들의 지붕 위에서 그들의 예배가 무너지니까 그 밑에 있는 모든 나라의 일들이 다 무너지게 되고 깨지게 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 집에 지붕을 관리하지 못하면, 예배 처소를 관리하지 못하면 그 모든 밑에 있는 가축들이나 생업이나 가업이나 사업이나 자녀들의 모든 일들이 다 깨뜨려지게 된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붕 관리를 잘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을 만들 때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주실까? 처음에 잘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 있죠. 어떻게 만들라고 명령해 주셨습니까? 신명기 이십이 장 팔 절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내가 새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아멘. 왜 집 짓는 것까지 하나님이 그렇게 참견하시고 말씀하실까? 높은 곳에 올라가면 떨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높은 곳에 올라가는 사람들은 내가 떨어질 줄 몰라요. 그렇죠? 그런데 항상 떨어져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라. 하나님의 율법으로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난간을 만들라. 그런데 이 속에 담겨져 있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레미야 십구 장에 살폈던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난간을 만들라, 지붕을 관리하라 하는 것이에요. 높이 올라간 사람들은 반드시 자기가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자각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집을 만들 때 그것을 미리 예견하고 예비하고 대비하고 떨어지지 않도록 안전장치를 만들어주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삼손이라는 사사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때 여러분 그 이야기 생각나시죠? 그의 눈이 뽑혔어요. 그래서 이 손을 더듬어서 한 소년에게 이 집의 기둥을 만지게 해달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집은 어떤 집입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 지붕 위에서 축배를 들고 있는데 삼천 명의 방백들이, 방백이라고 하는 것은 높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자기가 스스로 높아진 사람들이 거기 삼천 명 있었어요. 그리고 삼손이 힘을 다해서 허리를 굽으려서 그 기둥을 쓰러뜨리죠. 그랬더니 그 지붕에서 떨어져 죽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높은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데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기서 실족하지 않도록 하라는 것이에요. 넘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나도 싫어하시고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일이 뭐냐? 어느 한 사람을 실족하게 만드는 일이다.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을 볼까요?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하는 것이에요. 실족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오고 하나님을 섬기러 나온 사람인데 절대 그가 넘어지도록 해서는 안 된다. 교회는, 성도는 미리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서 높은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절대 넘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떨어지지 않도록, 실족하지 않도록 하라. 근데 누구예요? 작은 자 중 하나예요. 작은 자 중. 작은 사람이라고 해서 무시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뒤에서 수근수근 거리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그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교회는 믿음을 세워주는 곳이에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담길 수 있도록, 그가 신실한 믿음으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어느 순간 어느 지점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영적인 난간을 교회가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이곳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가 순회하면서 전도 여행을 할 때 자기가 지나왔던 곳들을 다시 방문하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길이 꽃길이다. 이 길에 좋은 일만 있다. 이렇게 말해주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처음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세례받고 이제 성도가 된 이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굳건하게 먹으라고 권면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가는 길에 많은 환난이 있고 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과 영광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길 외에 없습니다 하면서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하면서 세워주잖아요. 권하다라고 하는 말은 위로하다, 축복하다, 세워주다 하는 뜻이에요. 그렇게 계속해서 세워주는 것이에요. 소망을 볼 수 있도록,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 사무엘이 인간적인 마음으로 사울을 본다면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로들이 와서 이제는 사사가 필요 없고, 그러니까 그 말이 무슨 뜻이에요? 사무엘 당신이 필요 없고 우리에게는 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이 사울을 볼 때 자기가 버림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죠. 억한 심정을 가질 수 있죠. 근데 사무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이 사울 오는 일을 준비했습니까? 미리 그 요리인에게 자기가 받은 하나님이 주신 그 분깃을 미리 그것을 준비하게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 삼십 명을 먼저 청하여서 일일이 불러 모으고, 이 일들을 아주 정성스럽게 잘 준비했어요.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보니까 만일 누가 말을 하려면 어떻게 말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그랬어요. 내 말 하지 말고, 내 섭섭한 마음으로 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 누가 봉사하려면 내 힘 가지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사무엘이 딱 그렇게 하더라고요. 내 마음에서는 육신적인 그런 미움이나 섭섭함이나, 아니 나 없이 그렇게 잘 되나 보자, 이렇게 인간적인 마음 가질 수 있잖아요. 그렇게 안 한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담화하고라는 이십오 절의 마지막 단어가 나오죠. 다바르라고 하는 히브리어예요. 이 다바르는 구약 성경에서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주로 어떻게 나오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나와요. 이 단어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말할 때 이 다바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자기 얘기하려고 지금 지붕 위로 올라가게 한 거 아니에요. 마음이 아쉬워요. 이제 이 밤이 지나면 이제 그를 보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너무나도 중차대한 사명을 이 사울에게 하나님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가 이 큰 사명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그 어깨에 태운 그 하나님의 짐이 무겁지 않도록 너 가는 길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그렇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믿음을 세워주기 위해서 이 사람 붙들고 밤새도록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섭섭한 마음이 들 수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랬어요. 너 버린 거 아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 버린 사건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잖아요. 십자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내가 섭섭함을 느끼고 상처를 받을 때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그건 너 버린 거 아니다, 나 버린 거다. 그 십자가 바라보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내가 피해자입니다, 내가 상처받았습니까? 그 얘기합니까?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 찔렀잖아요. 그 말 못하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서 모든 그런 상처들이 다 눈 녹듯이 녹아지는 것입니다. 십자가 바라보기 전에는 누구하고도 대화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사무엘은 하나님이 벌써 위로해 주셨어요. 다 해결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그 높은 곳에서 예배하는 자들에게 난간을 만들어주고 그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화하고 그들의 믿음을 세워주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그랬어요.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 더러운 말이 입 밖에서 나오면 그 듣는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에요. 야고보 사도는 우리의 그 작은 혀가 지옥에서 나는 불이라 그랬습니다. 얼마나 사람을 죽이는가. 더러운 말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은혜가 가득 담긴 그 진리의 말씀을 전하면 그들이 세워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그런 은혜 없이 하는 말을 듣는 사람, 그 사람도 넘어지고 말하는 사람도 넘어지고 듣는 사람도 넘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정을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담겨있는 남편이 그 은혜의 말을 아내에게 해주면 어떻게 돼요? 아내의 믿음이 살아나더라고요. 보니까 부부가 같이 은혜를 받아요. 보니까. 왜 집에 가서 그걸 나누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모든 하나님의 그 섭리와 진리를 깨달아서 대화를 하는데 지금 사무엘은 이 지붕 위에서 설교를 하거나 지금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대화를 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길을 인도해 주셔서 뜻밖의 대화를 하는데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할 때가 있어요. 성령께서 우리 입에 그 말을 붙여주셔서, 그래서 말하는 자도 깨닫게 하시고 듣는 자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용해 주셔서 높은 곳에서 예배하는 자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교회가 소망을 볼 수 있도록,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는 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말을 하라. 덕되지 않는 말을 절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울이 가야 할 길은 너무나도 큰 사명이에요. 사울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작은 자라고 했죠. 베냐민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가장 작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겸손하게 설 때에는 하나님이 그의 길을 지켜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가 스스로 큰 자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지금 이 사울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가에 따라서 이 나라가 어느 길로 갈 것인가, 그것이 갈라지기 때문에 지금 이 사무엘의 마음은 너무나도 지금 다급하고 마음 졸이면서 노심초사하면서 이 사울이 하나님 안에서 바른 길 갈 수 있도록 이 사람의 믿음을 세워주고 있어요. 이십육 절 보니까 밤새도록 얘기를 했다는 것이에요. 밤새도록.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잘 몰랐던 사람이죠. 눈이 어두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고 항상 그렇게 그 뜻을 잘 모르는 사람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경 기자가 사무엘이 준비하고 베풀고 또 담화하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이게 동일시 되는가를 우리로 주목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십사 절에도 그 말이 나오죠. 맨 끝에 보니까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이십오 절 보니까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또 이십육 절 보니까 밑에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그렇죠. 점점점 어떻게 돼요? 잘 못 봤던 자가, 연약했던 자가 사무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서 동일시되고 그들이 함께 나아가는 그런 장면을 보게 만들어주는 것이에요. 절대 하나님의 교회는 그렇게 권면하고 수고하고 세워주고 양육하고 하는 일들이 반드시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열매를 맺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영혼 붙들고 기도하고 권면하고 세워주고 축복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모든 은혜를 흘려보내서 그들의 마음에도 채워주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 수고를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권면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에는 이렇게 권하는 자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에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아멘. 이렇게 화목한 것이 이 높은 곳에서 예배하는 자들을 위한 난간을 만들어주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떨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그럼 먼저 수고하는 자가 있다. 하나님이 왜 직분을 세워주시는가? 먼저 수고함으로 해서 그들에게 권하여서 그들의 수고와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서로가 귀히 여기고 피차 복종하고 서로 화목할 수 있도록. 그러면 이 예배의 자리, 이 높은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먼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있는 것이고 직분 받은 자가 있는 것이고 성령 받은 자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사 절 볼까요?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아멘. 그랬어요. 그렇게 먼저 수고하는 자들의 그런 역사가 있고 수고가 있다면, 그럼 형제들이 서로서로가 권면하는 거예요.
게으른 자들이 있으면, 예배를 멀리하는 자들이 있으면 권계도 하고, 그렇죠? 권면으로 훈계하는 거예요. 마음이 약한 자들이 있으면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꾸짖지만 말고, 비난하지만 말고, 뒤에서 믿음 없다고 수근수근 거리지 말고 그들을 격려해주고 축복해주고, 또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는 거예요. 말씀으로 붙들어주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금까지 약한 우리를, 작은 우리를 붙들어 주셨잖아요. 그렇게 한 사람도 높은 곳에서 실족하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겁니다. 돌보아주고 찾아가고 권면하고 복음의 진리를 깨우쳐주고, 그리고 그의 손을 잡고 눈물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오래 참아주셨습니까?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그 작은 우리 아이를 본다면, 청소년을 본다면, 청년을 보신다면 그들을 또 축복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소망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권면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에요. 교회는 이 믿음으로 난간을 만들어주는 성도 간의 교제와 담화와 대화를 통해서, 짧은 그 한마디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그들이 누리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 앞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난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지금 사무엘과 사울은 그 높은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서 천상의 담화를, 천상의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힘을 얻어서 끝까지 주의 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던 것이, 우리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집이 되어서 높은 곳에서 예배할 때 모른 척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 일에 수고하고 또 이 일에 우리가 신중을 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항상 위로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이 말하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봉사하여서 많은 백성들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충만하게 채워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섬기는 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으로 권면해 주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높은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사람도 떨어지거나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도 주님의 뜻을 잘 받들어서 하나님의 집에 높은 곳에 난간을 만들고 그들을 붙들어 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들을 다시 한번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말씀으로 붙들어주며 또 어떤 성도를 보았을 때에도 서로서로 오래 참으면서 서로 피차 화목함으로 한 사람도 낙심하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귀한 교회가 바로 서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과 애씀을 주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렇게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 것처럼 오래 참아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잘 섬기며 교회를 위해서 헌신 봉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직분 주신 자들에게 하나님 힘을 더해 주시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주님 명확하게 보여주셔서 이 일 잘 감당하며 어느 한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우는 자가 없는가, 고통하는 자가 없는가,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자가 없는가 주밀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이 붙잡아 주셔서 우리는 작고 연약한 자들이 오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힘주시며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그 사명 잘 감당하여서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과 하나님 나라 소망하는 그 모든 소망과 사랑이 우리 마음에 충만하게 채워줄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픈 자들, 고통하는 자들 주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삶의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고 시험을 만난 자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하여서 하나님 앞에 선 것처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떠나지 아니하며 주님 안에서 함께 한몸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며 하나님이 주신 그 길 끝까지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